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투사 리부트와 군주 리부트가 있는 날 투사로 클래스 체인지를 정했고요. 스킬 우선순위까지 이 영상 하나로 마무리 시켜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클래스 체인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지금 현재 이제 무기, 갑옷, 가더만 좀 바꿀 거고요. 커검 요거는 이제 조합식이고 요건 진짜 쓸 무기고요. 그 다음에 안타활력 예지력으로 바꿨고, 에이 빌어먹을 이 삼 애자 가더 이거 어? 팔리지도 않은 거 이제 드디어 바꿔서 쓰네. 자, 그 다음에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신성검사 때 잘 썼던 칠복이 요번에 칠불기로 바꾸고, 축칠불기는 축칠푸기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원래는 축칠불기 가는데 요번엔 푸기 한번 써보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시는 스킬 우선순위죠. 사실상 저처럼 오전스, 오영스 이상 있으신 분들은 고민이 없어요. 일단은 영스 기준 오영스 이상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 이유는 일단 제 영상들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 경우 피어랑 가드 브레이크 임팩트를 먼저 준비를 해두셨을 거예요. 피어랑 가드 임팩트, 가브 임팩트 빼면은 드래곤 마스터리 임팩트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다섯 가지가 끝나요. 총 일곱 개의 영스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는 미리 사놨으니 나머지만 다 찍으시면 됩니다. 사영스이신 분들은 약간 좀 애매할 수는 있지만 여기서 뺄만한 게 없다. 솔직히 말해서 와, 사영스 뺄만한 게 없네. 그러고 보니까. 그래서 준비했죠. 영웅 스킬은 이런 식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Chainsword Mastery 지금 현재 백팔십만 명코 이벤트 상점 스킬로 제가 알고는 있는데, 아, Reflecting Shield 뭐야 이거? 잠깐만, Reflecting Shield가 여기 있잖아. 아, Reflecting Shield를 백팔십만 명코를 주고 가지고 와야 되네 여러분. Reflecting Shield가 이백만, 아, 백팔십만 명코 이벤트 스킬이고요. Chainsword Mastery가 어, 요렇게 정리가 되네요. Reflecting Shield가 있어야 카베팅 반격 데미지 있잖아요. 그 반격 데미지가 튕겼을 때 그 데미지를 감소시켜줍니다. 전투용으로는 무조건 가져와야 됩니다. 중요한 건 이제 사전 쓰거나 이러신 분들은 사냥 위주로 찍어야 된단 말이지. 사냥 위주로 찍을 때 보면은 포 임팩트, 사냥 and 전투 요렇게 되고요. Chainsword Mastery도 사냥에도 좋고 전투에도 좋습니다. Dragon Armor Impact도 마찬가지고요. Dragon Shield가 요게 사냥용 스킬 플러스, 이것도 근데 둘 다 있어야 돼. 사냥용 전투용 둘 다 가능. Dragon Mastery Impact는 이번에 Dragon Mastery 뽑기 전설 스킬 그거랑 똑같기 때문에 이거는 근데 사냥용 스킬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게 수령의 가호가 이게 피가 오백씩 차요 여러분들. 신성검사 제외하고 근거리 격수 중 두 번째로 유지력 제일 좋을 거예요. 얘도 사냥엔 전투 스킬 이거 다 필요한데 여기서 사형 쓰이신 분들 찍는 게 좀 애매할 수 있겠다. 가부랑 피어는 일단 전투 스킬이기 때문에 사형 쓰이신 분들은 그냥 이, 이 다섯 개 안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드실은 칠십만이죠 혈맹상점. 근데 요거를 좀 뒤로 놓고 Dragon Mastery 임팩트도 백만으로 가능하니까 이거 나중에 명코로 배운다고 가정하고 뒤로 좀 놓고 Dragon Shield보다는 드마부터 배우기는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영웅 스킬 네 개 미만 이하이신 분들은 그래도 유지력적인 측면부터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Dragon Armor 임팩트 영웅 카베 정도 먼저 가져오고, 그 다음에 Chainsword Mastery로 추가적인 그 배수 데미지, 확률상 배수 데미지 플러스, 그러니까 Eagle Eye Spirit 같은 느낌이야. 거기에 추가로 하트시커로 땡겨오는 거, 무기 등급에 따라 근거리 명중 증가 등등등 좀 챙겨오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추가로 포스레이어는 사냥용으로 봤을 때 cool time 감소와 데미지 증가 말고는 카베무시 스킬은 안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그만 세 번째로 오면은 괜찮을 것 같아. 그 다음에 Dragon Mastery는 백만, 백만 혈맹상인 명코로 배우시면 될 것 같고, Dragon Shield는 칠십만으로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를 굳이 이거 정하기도 좀 애매한데, 혈맹상인 스킬은 혈맹에서 언제라도 살 수 있는 거니까 후순위로 놨을 뿐 효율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앞에 있는 Dragon Armor 임팩트, Chainsword Mastery, 포슬레이어 임팩트 요것만 이제 클래스 체인지 때 찍고 넘어가는 스킬들 중 세 가지 중 하나인데, 얘네도 사실 우열 가리기가 좀 힘들지만 그래도 이 정도 좀 스펙이 낮으신 분들은 그래도 Dragon Armor 임팩트 유지력부터 챙겨가는 게 저는 여태까지 다년간의 클래스 체인지 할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선순위 찍어주시면 되고, 나머지 가드 브레이크나 피어는 거래소에서 사시는 게 더 쌉니다. 자, 그 다음에 Reflecting Shield는 진짜 중립 여러분들 전투 안 하시는 분들은 완벽하게 필요 없는 스킬이에요. 이거는 이제 전투용입니다. 무조건 전투 전용. 그리고 이제 강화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오전 쓰이신 분들은 그냥 요거 찍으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패링 스킬 이벤트 삼백만 명코 이 단 전설 skill book 이 단에 있고요. Dragon Mastery Fatal 같은 경우가 뽑기 전용입니다. 그래서 있는 거 자체 Thundergrab 임팩트, Dragon Stun, Dragon Force, Fear 임팩트, Boiling Blood 다섯 개밖에 없기 때문에 오전 쓰이신 분들은 그냥 다 찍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사전 쓰이다. 혈맹상인 스킬을 하나씩 빼시면 돼요. 사전 쓰인데 나는 전투가 좀 중요하다. 전투 전용이고요. Dragon Stun 전투 전용, Thundergrab 전투 전용, Fear 임팩트 전투 전용입니다. 얘는 사냥 and 전투, 패링도 사냥 and 전투 요렇게 되기 때문에 Dragon Mastery도 전투 전용이에요. 예, 전투 전용. 그래서 사냥에 필요한 거는 Boiling Blood 하나면은 끝날 것 같아. 그래서 나머지는 이제 우선순위가 사실상 크게 의미, 이것도 의미는 없어. 의미는 없는데 사전 쓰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전 쓰이신 분들은, 사냥하시는 분들은 Boiling Blood 선택하고 Dragon Force를 빼고 어, 전투에 좀 생존기 있어야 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Boiling Blood를 빼시면 됩니다. 삼전 쓰이신 분들은 이것도 빼야겠죠. 왜? Dragon Force도 혈맹상인 명코로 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위에 거 세 가지 좀 찍어주시면 되는데, 위에 거 삼 전 쓰일 때 우선시 되는 거는 예전에 솔직히 Dragon Stun 안 배웠는데 요즘에 이 그 active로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요거 가져와야 하고, Fear 임팩트랑 Thunder Grab이랑은 이거는 진짜 우선순위가 그래도 Dragon Stun 있으니까 Thunder Grab을 좀 후순위로 놓자. Fear 임팩트 그 다음에 이 순위로 놓고 그 다음에 Thundergrab 임팩트로 가져가자고. 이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순위가 되지 않을까. 찍고 넘어가서 뽑기용 뽑으시면 되고, 어, 육백만 있으시면 패링 가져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신화 스킬 인카네이션 아수라로 갔습니다. 신화 스킬을 아수라로 가는 이유는 전설 스킬 합성을 했을 때 나오는 게 브레스 스턴이에요. 브레스 스턴을 찍고 가면 이신스를 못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아수라를 찍고 넘어가서 전설 스킬 두 장 중복을 가지고 신화 합성을 해가지고 브레스 스턴을 갖고 오겠다. 이신화 유학 개념으로 간단 얘기지. 자, 이제 누른다. 와, 씨, 오백구 개 얼마야 이거. 씨. 자, 클체 눌러놨고요. 좀 기다려봅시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이거 안 배웠습니다. Reflecting Shield, parrying 안 배웠고, 근데 중요한 거는 아수라가 여기 이 상태에서도 들어가나? 이거 적피씨인데? 그냥 폭주만 쓸 수 있는 거네. 이거 속박이랑 불감옥 못 쓰네요. 광전사 드래곤 플레이트처럼 일 대일 상황 컴뱃 존에서는 안 되는 점 여러분들 좀만 이해해 주시고, 자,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 차이 너무 심한데? 망했나 이거? 아니 이제 패링을 안 배우긴 했는데, 야, 이거 <laughs> 기대한 거랑 다른데? 아니 뮨없이도 이기던 캐릭한테 지금 개두드려 맞았다고!
역시 투사는 믿고 크크크크크.
어? 아, 스트레스 졸라 받네.
역시 뇌신이랑 싸움은 솔직히 누가 스턴 먼저 거냐 싸움인 것 같은데, 이거 배우면 이제 확실히 달라지는 거 맞지 엔씨 여러분들? 나 패링 배웠다. 패링 어떻게 쓰는지 일단 한번 볼게요. 아, 이렇게 이렇게 다시 차고, 오, 간다! 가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라라 딱딱딱 와딱딱 오두 딱딱딱딱딱 딱딱딱딱 똑똑똑똑똑똑똑똑똑 parry parrying parrying parrying. 잠깐만 잠깐만. 자, 여기까지. 아니 근데 패링할 때 스킬도 안 나가고 공격도 안 돼요. 이거 약간 좀 양날의 검이긴 하네. 하나 따따따따따 두다닥 딱딱딱 틱딱딱딱딱딱딱 로로 패링 안 맞고 나는 스턴 따닥딱딱딱 틱딱딱딱. 존나 세네. <laughs> 야, 성공했다. 그렇지, 내가 스턴 치고 삑사리 나면 그때 패링 잠깐 써주면서. 뭔지 알지 여러분들? 와, 이거 이렇게 쓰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와, 패링 패링 좀 멋있게 썼다 방금. 그지 여러분들? 질 뻔했는데 스턴 치고, 아 쿨이네. 어 패링 하다가 스턴 딱 돌아서 다시 스턴 치고 다시 막 다시 때렸어. 이렇게 쓰는 거구나.
신검보다 좋냐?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신검이랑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 정도급은 되지 않았을까. 근데 사냥적인 측면에서 몸빵이 어느 정도 먼저 있으신 분들은 근데 그런 부분까지 생각해보면은 좀 사냥 속도도 빠르고 딜빵도 좋고 뭐 등등등, 단체 전투 나갔을 때 같이 뮴받고 전투한다라는 거 봤을 때 그때 딜빵 더 좋은 거 생각하면은 기존에 있었던 격수들에 비해서 월등하다고 보여지는 거는 있습니다. 짧은 견해긴 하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길게 투사를 바라보시면서 판단해 주시는 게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럼 도건아 너는 만족하니? 일단 일 차는 만족. 두 번째, 제가 요정에서 안타라스 독식하다가 신검 넘어오고 독식이 안 됐잖아요. 이번 투사 폭주 스킬과 아수라 스킬 통해가지고 혹시 몰라 안타까지 잡게 되면은 이 차 만족이 되면서 대만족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 투사 도건 본캐 클래스 체인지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추가적인 투사를 전체적으로 다 알아본 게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투사로 클체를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을 잘 풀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